여보, 잠깐만 이리 와봐.
무슨 일인데 그래?
여기 서랍에 아버지 치료비 2천만 원 뽑아놨는데 혹시 못 봤어?
당신이 거기 두는 거 똑똑히 봤는데 그게 어디 갔겠어? 다시 잘 찾아봐.
지금 세 번을 뒤져봐도 안 보여.
우선 아버님 병원으로 가봐. 내가 알아서 해볼게.
남편을 보내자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는 아내. 대문을 열기 위해 한 노인이 애쓰고 있는데요.
어제까지 잘 열리던 게 왜 안 열려?
집으로 돌아오는 여자에게
우리 딸 이제 왔어. 우리 집 대문은 왜 안 열리는 거야?
제가 열쇠 바꿨어요.
딸 왜 그래? 엄만 그럼 어디서 살으라고?
애처로운 오빠네 가서 사세요.
아니 갑자기 나한테 왜 그래? 좁아터진 원룸에서 둘이 어떻게 살라고?
모르는 척 연기 그만하세요. 신랑이 침대 옆에 놔둔 2천만 원 그거 가져가셨죠?
작은 협탁에 있던 돈 말이야? 너네가 내 용돈으로 주려는 건지 알고 가져갔지.
그거 시아버지 치료비였다고요.
내가 그걸 알았나? 그냥 네 오빠 갖다 줬지.
지금까지 엄마 모시고 살면서 금목거리며 집안 물건이 갑자기 사라진 거 그거 오빠한테 갖다 준 거 다 알아요. 근데 이번 건은 너무 지나쳤어요. 아버님 목숨이 달린 일이었다고요.
아니 내가 그런 줄 알았겠냐고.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.
이게 다 오빠를 엄마가 오냐오냐 키워서 나이 40이 넘어서도 일도 안 하고 집에서 놀잖아요. 이제 오빠 도와주고 싶지 않아요. 오빠한테 가보세요.
영끄는 여자가 잘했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.